Let's go 캠핑! 캠핑카 타고 떠나자. 내 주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주 영광 함께 하시니 고단한 이 길도 즐거운 소풍날 같아. 쉬지 않으시는 주님 운전대를 잡지. 지도도 필요 없지. 주님 내 길 더 잘 아시니. 기둥 구름 기둥 날 지키시고 날 인도해. 고난이 올 때 나 기대해. 얼마나 더 자라 있을지. 손잡고 뚜뚜 발맞춰 뚜뚜 예수님과 함께 가요. 손잡고 뚜뚜 발맞춰 뚜뚜 예수님을 닮아가요. Let's go 캠핑! 캠핑카 타고 떠나자. 내 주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주 영광 함께 하시니 고단한 이 길도 즐거운 소풍날 같아.
캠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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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야를 질주하는 캠핑카 본향 그 고향으로 나를 데려가. 무거운 짐들 주께 맡겨 신실의 시간 마치 캠프파이어. 힘든 광야 생활도 말야 주님과 함께하면 캠핑 같아.
기둥 구름 기둥 날 지키시고 날 인도해. 고난이 올 때 나 기대해. 얼마나 더 자라 있을지. 손잡고 뚜뚜 발맞춰 뚜뚜 예수님과 함께 가요. 손잡고 뚜뚜 발맞춰 뚜뚜 예수님을 닮아가요. 손잡고 뚜뚜 발맞춰 뚜뚜 예수님과 함께 가요. 손잡고 뚜뚜 발맞춰 뚜뚜 예수님을 닮아가요. Let's go 캠핑! 우울한 일 있을 때, 슬픈 일이 있을 때, 마음이 답답하고 소리치고 싶을 때 앞에 나와서 다 같이 소리쳐요. 조이 때 우울한 일 있을 때, 슬픈 일이 있을 때, 마음이 답답하고 소리치고 싶을 때 주님 앞에 나와서 다 같이 소리쳐요. 조이 때 춤춰요. 신나게 더 높이 뛰어요. 조이 때 흔들어 신나게 더 높이 뛰어요. 조이 때. 우울한 일 있을 때, 슬픈 일이 있을 때, 마음이 답답하고 소리치고 싶을 때 주님 앞에 나와서 다 같이 소리쳐요. 조이 때. 우울한 일 있을 때, 슬픈 일이 있을 때, 마음이 답답하고 소리치고 싶을 때 주님 앞에 나와서 다 같이 소리쳐요. 조이 때 춤춰요. 신나게 더 높이 뛰어요. 조이 때 흔들어 신나게 더 높이 뛰어요. 조이 때 나처럼 해봐요. 나처럼 해봐요. 나처럼 해봐요. 나처럼 해봐요. 나처럼 해봐. 나처럼 해봐. 나처럼 해봐요. 춤춰요. 신나게 더 높이 뛰어요. 조이 때 흔들어 신나게 더 높이 뛰어요. 조이 때, 조이 때, 조이 때. 저 하늘에 햇님 반짝, 저기 하얀 구름 둥실, 모든 것 만드신 하나님께 작은 두 손 고이 모아 예쁜 두 눈 살짝 감고 기도를 드려요. 아멘. 하나님은 널 아주 많이 사랑하셔 꼭 멋진 사람으로 키워주실 거야. 하나님은 널 아주 귀하게 생각해. 꼭 행복한 사람으로 키워주실 거야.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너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샬롬! 신광의 영아부 친구들, 오늘도 예배에 나온 여러분들을 축복해요. 우리 한 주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는 친구들로 잘 지냈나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건 쉽지 않은 것처럼 보이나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옳아요. 하나님이 이끄시는 삶은 가장 안전하고 행복해요. 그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들으러 가볼까요? 오늘 함께 들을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요 예요. 전도사님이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읽어줄게요. 귀 쫑긋하고 잘 들어보아요. 자, 가시오. 성 둘레를 도시오. 무기를 든 군인들은 여호와의 궤 앞에서 행군하시오. 여호수아 6장 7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무슨 소리가 들려요? 귀를 쫑긋하고 들어보아요. 무슨 소리였어요? 맞아요. 뿌뿌 나팔 소리예요. 양각 나팔 소리예요. 이번에도 무슨 소리가 들려요. 무슨 소리인지 잘 들어보아요. 맞아요. 이번에는 사람들이 외치는 소리네요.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기에 나팔 소리와 사람들의 외치는 소리가 들리는 걸까요? 우리 말씀 속으로 쏙 들어가서 알아보아요. 아이고, 무서워, 무서워. 여리고 사람들은 무서워서 성문을 굳게 닫았어요. 여리고 사람들은 무엇이 무서웠을까요? 여리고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전쟁마다 이긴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래서 그 소식을 듣고 무서워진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와 전쟁을 하자고 하면 어떻게 하지? 그러면 우리가 지게 될 거야. 그래서 여리고 사람들은 성문을 꼭꼭 굳게 닫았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 성 앞에 도착했어요. 여리고 성문이 굳게 닫힌 걸 보고 걱정했어요. 여리고 성벽은 엄청 튼튼한데 어떻게 안으로 들어가지? 뚫고 들어갈 방법이 없을까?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보라, 내가 여리고성을 네 손에 넘겨주었노라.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방법도 말씀하셨어요. 모든 군사는 성을 매일 한 번씩 6일 동안 돌라. 제사장 7명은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가라. 성을 7번 돌며 양각 나팔을 길게 불 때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라. 그리하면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올라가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여호수아와 백성은 아침 일찍 일어나 행진을 했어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여리고성을 돌아요. 맨 앞에 군사들이 돌고 그 뒤에 양각 나팔을 잡은 제사장들과 언약궤가 돌고 그 뒤를 따라 이스라엘 백성이 행진했어요. 하루에 한 번씩 성을 돌고 돌아왔어요. 그렇게 6일 동안 똑같이 했어요. 그리고 일곱째 날에는 여리고성을 7번 돌았어요. 7번 돌고 나자 여호수아가 말했어요. 나팔을 길게 불 때 크게 외치세요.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었어요. 뿌뿌! 이스라엘 백성이 크게 외쳤어요. 와! 그때 굳게 닫혀있던 여리고 성벽이 우르르 캉캉 하고 무너졌어요. 여호수아와 백성은 소리쳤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진하니 성벽이 무너졌어요. 놀라운 일을 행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친구들, 큰 성인 여리고는 어떻게 무너졌나요? 맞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여 성을 돌았을 때 무너졌어요. 우리 한번 이렇게 외쳐볼까요? 하나님의 말씀 따라 순종할 때 무너졌어요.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길 원하세요. 순종이란 하나님 말씀의 뒤를 따라가는 거예요. 뒤를 따라간다는 것은 하나님보다 먼저 가지 않는 거예요. 내 생각과 계획대로 하려고 고집부리지 않는 거예요. 다시 쉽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뒤뚱 뒤뚱. 여기 아빠 오리, 엄마 오리를 아기 오리들이 뒤따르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고 하나님 말씀의 뒤를 따라갈 수 있을까요? 바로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요. 그리고 순종하며 하나님을 따라가게 해달라고 기도해요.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 말씀을 잘 따라가게 도와주세요. 다 같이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외쳐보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할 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요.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할 때 여리고 성벽이 무너진 것을 배웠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삶이 가장 축복된 삶임을 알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소중해요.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신광의 영아부 친구들, 주어진 오늘 하루는 하나님 앞에 쌓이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매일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길 소망해요. 그리고 친구들, 오늘까지 여름 성경학교가 신청이니 안 한 친구들은 얼른 신청해 볼까요? 이번 여름에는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부어주시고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지 기대하며 기다려볼까요? 한 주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다음 주에는 더 성장한 믿음의 어린이로 만나요. 그럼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칠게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